시월 오일은 자전거 안장이 부러져서 정지. 달린 남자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일 육 일 만에 다시 배달을 시작하겠습니다. 출발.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칠 분입니다. 쿠팡콜이 저금이네요. 없네요. 기다려봅니다. 네, 이런 줄 알았어요. 하이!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잘 쉬셨습니까?
예. 아, 안장이 부러져가지고 그날 여기 그날 왔었잖아요.
네.
앉았다가 가는데 도중에 성수역 쪽에서 안장이 부러지는 바람에
안장이요?
안장이 완전 나가. 점심 피크타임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칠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까지 준다고 했는데 콜이 없네요. 콜 많은 곳으로 이동해 봅니다. 달리는 남자 쿠팡이츠는 껐습니다. 일단 배민 일반창으로 떡볶이 참 잘하는 집 떡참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출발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배달 왔습니다. 떡참에서 픽업을 했습니다. 배달통에 넣고 전달 가겠습니다. 출발. 자, 전달지 앞에 도착했습니다. 배달이요. 배달이요. 첫 번째 완료하고 삼천팔백 원 적립. 두 번째 배민커넥트 만상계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예, 죄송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예. 고맙습니다.
픽업 완료. 두 번째 콜 전달 가겠습니다. 전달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.
왼쪽 위에
고객 요청사항 일 층 왼쪽 테이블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아, 예, 예. 감사합니다. 예, 예. 두 번째 콜 삼천칠백 원, 삼천칠백 원 적립. 세 번째 콜 맨날 맨날 샐러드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이만 천구백 원짜리요. 아가지 안 나왔네. 네. 안녕하세요. 달리는남자 맨날 맨날 샐러드 픽업했습니다. 건너편으로 전달 가겠습니다. 날씨가 흐립니다. 안전운전 하십시오. 노엘베 삼 층이네요. 걸어가고 있습니다. 계세요. 예. 여기. 예. 맛있게 드세요. 세 번째 콜 완료하고 삼천팔백 원 적립. 달리는남자 네 번째 콜 청담현 한옥집 성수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출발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만 오백 원이요. 예. 달리는남자 네 번째 콜 국밥 실코 배달 가겠습니다. 출발.
돼지국밥, 돼지국밥, 국밥, 국밥, 국밥. 감사합니다. 아, 예. 네 번째 국밥 전달 완료하고 사천이백 원 적립. 달리는남자 다섯 번째 콜 강남면옥 성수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물냉면 하나 배달이요.
네, 잠시만요.
물냉면 픽업했습니다. 전달 가겠습니다. 출발! 어? 고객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. 아, 예. 어서오세요. 다섯 번째 콜 완료하고 삼천오백 원 적립. 오늘은 한 시간 이십오 분 동안 다섯 건 배달하고 만 구천 원 벌었습니다. 대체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편안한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달리는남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달바.